유앙겔리온, 그게 진짜 기쁨이라 그럽니다. 세상에 살아간 사람들은 기쁨이 참 많습니다. 그 기쁨을 얻자고 인생을 종일토록 달려왔을지 모릅니다. 그러나 그 기쁨은 영원한 기쁨이 아닙니다. 우리에게 진짜 기쁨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기쁨이 됨을 믿습니다. 내 삶에 새롭게 쓰여질 로마서를 기대하며 진정한 유앙겔리온, 진정한 기쁨이 내 안에 가득할 때 우리는 감옥에 있으나 초가삼간에 있으나 어느 곳 살든지 내 안에는 이 기쁨을 빼앗아갈 수가 없습니다. 정말 여러분들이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기쁨의 이유가 바뀌어야 됩니다. 기쁨의 이유가 예수 그리스도가 될 때 우리는 복음으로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믿고 그 예수님만이 우리의 힘이 되고 능력이 되는 삶을 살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며 하나님께 나가도록 원합니다. 함께 찬양하며 나갑시다. 고백합니다. 예수는 내 힘이요. 우리 고백합니다. 그분이 나의 기쁨이고 나의 참 소망입니다.
나의 기쁨 내 찬송.
그